안녕하세요. 개인 맞춤 영양이 제안하는 올바른 생활 습관. 요즘 탄산음료 대신 제로칼로리 음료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제로칼로리 음료에서 단맛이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설탕 대신 아스파탐, 사카린 같은 감미료로 단맛을 내기 때문입니다. 식품에 단맛을 내는 감미료들 중 화학적인 방법을 이용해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감미료는 아주 적은 양만으로도 설탕보다 수백 배에서 수천 배 더 강한 단맛을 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제로칼로리 음료에서 설탕을 대체하기 위해 흔히 사용됩니다. 제로칼로리 음료는 엄밀히 말하면 감미료를 사용하여 당류가 0입니다. 그래서 혈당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아 당뇨병 환자들도 섭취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감미료를 장기간 섭취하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당뇨병 발생 위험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감미료에 당류는 들어있지 않지만 단맛 자체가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기 때문에 감미료를 지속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혈당이 상승할 수도 있어요. 또한 감미료를 섭취했을 때 단맛은 느껴지지만 혈당 상승과 에너지 발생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뇌에서 더 먹으라는 신호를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살찌기 쉬운 상태가 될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제로칼로리 음료는 진짜 0칼로리가 아닙니다. 식품 등의 표시 기준에서는 5kcal 미만은 0으로 표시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제로 또는 0칼로리로 표기되지만 사실상 진짜 0칼로리는 아닙니다. 실제로 제로칼로리 음료를 찾으신다면 그건 물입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2리터가량의 충분한 섭취를 권해드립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제로칼로리 음료가 나쁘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모두에게 이로운 진짜 0칼로리 물을 드시는 건 어떨까요? 개인 맞춤 영양이 알려드리는 올바른 생활 습관! 다음에 만나요. 안녕!